그렇죠? 근데 버드리한테 결점이 있어. 내가 돌아다니면서 늘 그러잖아. 버드리랑 저랑 자매예요. 닮았지요? 얼굴이 자매예요. 네. 닮았어. 아버지가 같은데 엄마가 틀리다니까? 진짜. 그리고 우리 엄마는 조광지처인데 쟤랑만 조광지첩이다. <laughs> 저렇게 이쁜 거한테도 결점이 있어. 어디가 결점이냐? 저랑 이렇게 봐봐. 딴 데 모르는데 콧구멍이 제가 조금 더 커. <laughs> 그래서 자, 지금부터 우리 이쁜 품바 버드리 품바 여러분한테 소개할게요. 여러분 박수 많이 주시고, 그냥 우리 버드리 품바 이런 물건 안 팔어. 그치? 추접스러워 보여. 추접스러워 보여. 우린 먹고 살기 위해서 파는 거지만 버드리 품바는 이런 거 안 팔아도 먹고 살아. 그죠? 우리가 팔면 우리는 장사꾼이니까 괜찮아. 버드리 품바가 팔면 추접스러워 보여. 그죠? 그러니까 더도 말고 버드리 품바한테는 이런 거나 좀 많이 주셔. 아셨죠? <laughs> 저는 영심아 품바였습니다. 이따 잠시 후에 다른 시간으로 여러분들 만나뵐게요. 고맙습니다. 자, 버드리 품바 박수 한번 주세요. 내려줘, 내려줘, 내려줘. 어디 갔어? 버드리 품바 잠깐만 올라와봐. 가만있어봐. 나 양말 좀 신고. 지랄로 오늘 양말을 잘못 신고 와가지고 <laughs> 이게, 이게, 이게 자꾸. <laughs> 봐봐. 아니, 버드리랑 저도 처음 일해봐요. 이렇게 저 올해로 품바 생활 이십 년 차. 버드리 품바가 얼마 됐지? 뻥 까지 말고 얘기해.
십, 십사 년.
뻥 까지 말고. 십사 년. 어, 십사 년 됐어. 어, 그런데 정말 사람들이 그래. 버드리 품바가 키가 조금 더 크다고 하는데, 자, 오늘 보세요. 내가 조금 더 커.
아, 언니, 언니, 언니는 이거 올렸잖아, 머리를.
어, 에? 아니, 여기 눌러도.
난, 난 여기 난 눌렀고.
아니, 눌러도, 눌러도 마찬가지야. 뒤로 돌아봐. 누가 큰지 확인해보세요. 누가 커?
아, 내가 더 크잖아. 내가 더 크잖아.
너, 너 신발 신었잖아. 이거 이 굽이 얼마냐, 굽이. 굽이. 이런 사기치고 있어, 진짜로. 아니, 난 아무, 야, 그렇다고 이렇게.
도찐 개찐이요. 뭘 그렇게 도토리 키대는 거 쪽팔리게.
하긴 그려. 한시에서 나온 건데 뭐 똑같지 뭐. 그죠?
둘 다 쪽, 저, 둘 다 존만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가만히. 어, 어, 저주, 여기 아니고 저주.
아, 예?
어, 이쪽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쪽에, 응, 이, 이쪽이 더 이뻐요? 어. 오빠, 어? 가. 어, 가. 어, 그치.
그게 아니고 선글라스 껴가지고 지금 잘 못 보이는 거야.
<laughs>
<laughs> 어쨌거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버들이랑 또 이렇게 한 자리에 서게 된 거 저도 뭐 영광이고, 그쵸? 나 선배인데 그래도 선배랑 쓴 거 영광이지 않니?
아유, 당연한 거죠.
저는 <laughs> 그러면
당연, 당연한 거지. 언제, 언제 우리가 각설이 끝날 때까지 언제 한 장소에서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까? 어, 정말 특히, 특히 여자 각설이들은 더 그래요.
맞아요.
여자 각설이들은 어, 한 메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같은 장소에서 같이 공연하기가 참 힘들거든요. 그리고 저도 지금 언니가 공연하는 거 처음 봤습니다. 처음. 어, 유튜브로는 모르고 봤는데 실제로, 실제로 아마 처음 봤습니다.
저도 처음 볼 거예요.
자, 아무튼 자, 우리 고생하신.
응.
근데 언니 좀 심하게 장사한다. 어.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장사꾼이요.
어, 너무 삥, 삥을 너무 뜯는 것 같아.
어, 버들이 넌 이렇게 장사하면 안 돼.
어.
추적 들어보니까 이번에.
어. <laughs> 어, 난 장사를 안 해. 내가 장, 어, 아무튼
어쨌건 어쨌거나 버드리 사랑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버드리 팬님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고마워요.
예.
어,
우리 영심, 영심아, 우리 큰모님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나 아무튼, 아, 저도 이 자리가, 어, 저, 저희 식구가 아니라, 어, 제가 개인적으로 혼자 와가지고 이제 다른 식구들하고 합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제 똥인지 된장인지 모릅니다. 분위기 파악도 잘 안 되고, 자, 그래서 좀, 음, 처음에는 좀 그거 하겠지만 그래도 하다 보면은 그래도 서로 이제 같은 뭐 일이라는 게 뭐, 뭐 각설 일이라는 게 다 똑같지 뭐, 뭐 틀릴 게 뭐가 있겠어. 그냥 여기서 춤추고 룰루랄라 놀다가 그냥 여러분들 주머니에서 삥이나 뜯어 처먹고 다, 다 똑같은 거야. 어, 어, 언니는 물건 팔아서 삥 뜯어 처먹고 나는 그냥 강제로 삥 뜯어 처먹고 그거 차이요. 그 차이. <laughs> 그거 그 차이밖에 없네. 자, 아무튼 그래도 자, 오신 분들, 어, 자, 저와 같이 또 우리 영심 언니하고 또 이따가 또 둘이, 어, 또 난타 치는 모습도 같이 함께 보여드릴 거고요. 이왕 왔으면 같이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면 또 그것도 또 하나의 또 올해 또 남을 수 있는 추억이기도 하고 하니까. 자, 지금 자, 이제 조용한 노래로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슬슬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저 언니가 항상 얘기를 하죠. 우리 엄마가 첩이라고 항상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니에요. 첩은 첩인데요. 저 언니 엄마가 첫째 첩이고 제가 둘째 첩이에요. 저 언니 엄마도 첩이에요. 근데 맨날 조광지처럼 개뻥이에요. 첩이에요. <laughs> 원래 이렇게 각설이들이 서로 씹고 그러네. 자, 아무튼 조용한 노래부터 차려! 자, 버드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늙은 노럽고 힘들어하네. 벌겋게 힘들어하네. 세월 빼고 길게 둔 구름 한 조각, 하얀 구름 한 조각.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잔을 피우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세월 걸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늙은 소 기마를 힘들어하네. 음배하며 힘들어하네. 삐딱하게 날아가는 저 산비둘기 가지 끝에 하루를 접네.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얘기 다 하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청실 저녁 걸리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에 가면 어때 이 청실 저녁 걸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여러분 쉬었다 가세. 마이, 마이크가 어, 제 마이크가 아니라서. 오빠 사랑해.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아우 이놈의 생가부들 그냥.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냥 이렇게 어, 다른 팀에 왔다고 이렇게 음, 용기를 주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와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또 여기는 또 수컷들이 나오네 또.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Thank you. 자, 어, 자, 자, 어. 오늘 기분이요. 자, 한 군데씩 만져. 만져, 만져. 자, 만져, 만져. 어. 어, 또 혼자 만지고 있네, 지랄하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인간이 만지네, 지랄하고 있네. <laughs> 고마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자, 에, <laughs> 자, 그래요. 어, 정말 오늘 이, 이 분위기에 지금 제 음, 기분에 딱 맞는 노래입니다. 어, 사람이 좋다. 여러분이 좋다. 어, 여러분이 좋다. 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시면은, 응. 자, 뮤직 큐! 큐! 예! 슈! 슈!
라라라 뚜루루루루. 사랑이 좋다 너가 싫다 좋은 사람과 한잔 하고 싶다. 아우 그냥 어디 가나 저런 어깨 하나 이건 있어요. 어디 가나. 사랑이 좋다 좋은 여러분과 술 한잔 하고 싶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도 그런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다. 나도 그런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다. 나도 그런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다. 나도 그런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다.
마이크가 내게 아니다 보니까 어, 좀 많이 좀 힘드네. 어, 많이 힘들어. 저 이놈의 바닥이 이게 미끄러워갖고 지금 축구시 지금 이거 움직일 수가 없네. 그냥 이걸 이걸 로라 스케이트 타를 타라고 이, 이거 만들어 놓은 건가? 이거 <laughs> 조금만 하다 보면 삐쩍삐쩍 하네. 이거 불안해 불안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위에서 했, 다 했대나야? 이거 미끄러운데? 어머 세상에 대단들 하시네. <laughs> 아, 아무튼 어. 아유 그래도 아까는 별로 없는데 어. 나 여기 들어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뭐 어떻게 우리 집구석을 이게 구석택에다 몰아놓고서는 여기서 엿을 팔아처먹으라고 개치를 끄는가. 어. 그래도 어떻게 알고 다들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셨네. 찾아와 주셔가지고 어. 오시는데 고생 안 하셨어요? 그, 어, 참 희한한 게 우리보다 우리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알아 장소를. <laughs> 그리고 우리가 오히려 물어봐 어디냐고. <laughs> 저 그, 그럽니다. 그 정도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공연하는 데 있어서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자.
오는 동안 행복했습니다, 진짜.
아, 오는 동안 행복하셨어요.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오는 동안 정말 행복하길 원했어요. 니만 안 울기만 하면은 그지? <laughs> 그만. 아유, 뭘 그런 걸 주고 그러시오. 아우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개 계시다가 그냥 공주에서 보고 그러지. 뭐든지. 아우 감, 어, 고맙습니다. 아우 그냥 이렇게 항상 이렇게 아유 저 여기는 그냥 아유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엄마 뭔 돈 있다가 이런 걸 주고 그런가. 아이고 연세가 어떻게 되신가? 올해 연세 어떻게 되셔? 칠십이야. 아깝다. 칠십오 세 이상 돼야지 내가 저기 패드 하나씩 선물을 드리거든. 칠십 세면 아직까지 시집 한 번 더 갈 수 있는 나이라서 젊은 나이야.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어, 오빠 스타일은 뭐 밤없어 뛰는 분이신가 봐요. 어, 그냥 오늘 비도 오는데 그냥 백으로 빡 쫙 빼입고 왔네. 어. 하기는 생리할 날 나이도 지난 것 같은 게 백을 입든 뭘 입든 그 시간에 그 찍어서 뭐 하려고 그러시오? 내 애인이요, 내 애인. 응. 나 혼자 그렇게 생각하는 내 애인이요. 아, 고마워. 감사합니다. 이런 거 주고 어, 어, 뭐 십 원 한 장밖에 안 되는데 그냥 주지 무슨 봉투에 담아서 주고 그래. 어, 사람 가슴 벌렁벌렁거리게. 에, 에. 아, 아, 이게 더 편한 것 같아. 어, 이게, 이게 더 편한 것 같아. <laughs> 자, 아무튼 어디 가셨지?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우리가 각설이가 한 게 막 그냥 한 길에 듣고 한 길에 흐르고 그러는 거지 뭐. 다 어, 복 받은 거예요. 뭐 이렇게 한마디 우리 어, 오빠가 희생하에 여러 사람이 웃었잖아. 여러분 어, 복 받은 일. 어머, 또 그런 걸 주고 아이고 고마워, 감사해. 아, 사진 공연할 때는 원래 사진이 안 된디. 응. 왜냐면 공연이 자꾸 끊겨갖고 어, 원래는 안 되는데 아유 이거 돈을 받아갖고 안 찍어줄 수가 없고. 어, 아, 아니, 아, 오, 아우, 아, 오빠랑도 아, 원래 세 장 줘야 되는데 주주들은 짝수를 싫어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뭘 이렇게 많이 줘. 아이고 저, 아, 마, 마음껏 박어, 어, 박어. 어. 나는 밤낮으로 박는 년인데 어, 박으시오. 아, 감사합니다. 야, 사진 두 방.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진 두 방 받고 오만 원이면 어디요? 어, 아이고, 야, 장땡이요. 자, 또 박을 사람 있으면 나오셔. 원하는 치즈 다 해줄라니까. 벌리라면 벌리고 엎드리라면 엎드리고 내가 해달라는 다 해줄라니까. 음. 없어? 응, 없어 말고. <laughs> 지금 어, 여기 어, 코드가 지금 저희하고 안 맞아가지고 지금 제 엠알이 어, 지금 그 선이 지금 오고 있는 중이에요. 선이 오고 있는 중이라서 어, 왔어? 다 됐어 이제? 어, 다 됐어? 어, 그래. 그러면은 자, 우리 영심아 언니는 이게, 이게, 이게 굉장히 똑똑합니다. 내가 뒤에 있어도 똑똑해. 대급박에 든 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얘기를 하네. 근데 나는 없어. 여기 없어. 어, 그래. 누가 그래서 씨부랄. 어? 개뿔 내가 봤을 때 똑같이 없어 보이는구만. 유명하네. 그냥. 어, 어.